이믿음 투수가 오늘 강릉 영동대학교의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6경기 등판했고요. 6.2이닝 동안 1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삼진 5개, 볼넷 3개, 피안타 5개. 자, 원아웃이고 주자 없는 상황 초구 공략했던 신영철 파울볼입니다. 이것도 화면을 통해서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여주고 내려갔고요.
예. 자, 투수가 직접 잡아냈습니다. 원광대학교 6회 초의 공격입니다. 자, 민경호 선수부터 시작입니다. 민경호 선수인데요. 자, 이번 공략 타격에도 지금 어제부터 계속 안타를 때려내고 있고 다출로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오늘 이게 첫 범타입니다.
분위기가 있어요. 네.
예.
분위기인데 노릴 필요가 있고 또 충분히.
3구 3진 물러나는 김국현, 그리고 유튜브 채널로도 동시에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다 스트라이크예요.
네. 네.
자, 투수 땅볼 역시 이믿음 선수가 잡아서 1루에 송구합니다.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원광대학교 5회 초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이재석 선수부터 이어지겠습니다. 영동대학교도 끝까지 또 가봐야 되겠습니다.
네.
스윙 삼진.
네.
타석 또 한 번 크게 헛칩니다. 3구입니다.
아,
3구도 스윙. 초구 스트라이크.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예요.
네요.
예.
네.
자, 그런 야구 경기입니다. 자, 이번 스윙. 자, 1루자 2루 뛰었고요. 2루에서 아웃됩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어제도 정말 잘 치고 있고요. 이번엔 삼진으로 실점 없는 강릉 영동대학교의 수비 이닝이었습니다.